19장 1절에서 10절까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러라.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자, 우리가 이제 소요리 문답 계속 살펴보고 있는 중에 오늘은 이제 삭개오의 회개에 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전 설교 내용도 이제 회개하라, 회개하지 않으면 망하리라 하는 말씀을 함께 나눴는데, 오늘 삭개오 회개의 그 신뢰를 통하여서 우리가 회개가 무엇이고 또 회개의 그런 특징들, 그리고 나는 과연 회개했는가라는 점들에 대해서 좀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 삭개오라고 이름하는 자는요, 허가받은 도둑이었습니다. 허가받은 도둑. 이제 삭개오는요, 그 이름 자체는 청결한 이런 뜻입니다. 청결한 의로움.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따지면은 뭐 박순결, 김의인 뭐 이 정도 되는 이름 자체에서 풍기는 느낌은, 아, 이 사람 집안은 하나님 믿는 집안이구나, 그렇게 느낌이 좋은 이름이죠. 근데 간혹 가다가 우리가 보면 아시겠지만은 모태신앙인인데 성경의 이름을 딴 집의 자녀들이 엇나가는 일도 종종 있습니다. 뭐 지금 삭개오가 그런 경우입니다. 삭개오는 이제 부모님이 의롭고 청결한 삶을 살라고 이렇게 이름을 지어줬지만 그의 인생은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삭개오는 이웃 사람들이 다 죄인이라고 부르고 손가락질을 하면서 지탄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삭개오는 직업이 세리장이었는데 허가받은 도둑, 이제 세리라고 하는 직업이 동족들의 세금을 걷어서 로마로 갖다 바치는 일을 했었죠. 그런데 세금을 정한 그 분량보다 많이 걷어서 자기 주머니를 채웠던 동족들의 피를 빨아먹었던 그런 죄인이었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지 못했습니다. 돈은 많지만 외롭고 또 같은 세리들이 아니면 어울릴 수 없고, 아, 저 민족의 배신자라고 지탄받던 인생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하루는 삭개오의 집에 하루 그 저녁을 묵으시러 들어갔을 때 사람들은 이상하게 여겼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왜 저런 죄인의 집에 들어가시는가? 저렇게 민족의 피를 빨아먹는 세리장의 세리들 중에 장, 악인 중에 악인의 집에 들어가서 같이 어울리시는가? 그렇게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삭개오는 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자기 민족들 앞에서, 이웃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 앞에 죄인이었지만 예수님을 만난 후에 자기를 반성하고 이렇게 회개를 했습니다. 그때 어떤 말씀을 했는가? 자, 우리 8절이거든요. 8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아멘. 자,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딱 변화가 됩니다. 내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고 억지로 빼앗은 것이 있으면 네 배로 갚겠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지금까지 불법한 방법으로 지부했다는 것을 이제 인정하고, 아, 내가 지금까지 벌었던 재산은 다 불법한 것이고 가난한 자들에게 돌려주는 것이 맞겠구나라고 생각을 돌이켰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네 배로 갚겠습니다라고 하는 이 사람의 말에는요, 구약의 율법에 양을 훔쳤으면 네 배로 갚고 뭐 소를 훔쳤으면 다섯 배로 갚아라, 이런 그 율법의 계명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네 배로 갚겠다고 하는 것은 그 율법의 근거에서 피해를 당한 사람에게 율법의 기준대로 내가 네 배를 갚겠습니다라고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이제는 내가 마음대로 살면서 내가 내 정욕대로 내 고집대로 불법한 방법으로 민족들의 동족들의 피를 빨아먹으면서 살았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대로 죄 지은 것에 대해서 다 보상하고 변상하고 새로운 삶을 출발하겠습니다라고 하는 고백이 바로 이 말입니다.
자, 이것은요, 단순히 일시적인 행동이 아니었습니다. 네, 일시적으로 한번 딱 이렇게 한 것이 아니라 이제부터는 앞으로 계속해서 내가 새로운 생활을 이렇게 살겠다고 하는 그런 고백이었습니다. 앞으로 깨끗한 삶을 살겠습니다. 청렴한 생활을 하겠습니다. 이제 자기 이름의 의미를 다시 찾은 거죠. 삭개오, 의롭다, 청결하다. 그 의미대로 이렇게 하나님 뜻대로 살겠다는 굳은 결의를 가지고 새로운 생활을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자, 이 말을 듣고 예수님께서 이 삭개오에게 은혜를 베푸시는데, 자, 9절에 한번 보겠습니다. 9절 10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자, 이 사람이 이제 아브라함의 참된 자손, 원래는 아브라함의 육적인 혈통이 맞습니다. 이스라엘 사람이 맞습니다. 그렇지만 이 사람은 하나님을 믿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살았던 인생이었는데 예수님을 만나자 예수님이 이 사람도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참된 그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이 인정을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도다. 삭개오도 오늘 구원받았다, 이렇게 인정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자, 이 삭개오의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 회개가 무엇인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잘 가르쳐 줍니다. 과거에 무슨 잘못이 되었든지 그게 하나님 앞에 죄라는 것을 깊이 느끼고 그걸 청산하고 이제부터는 내가 하나님 뜻에 합당하게 살겠다, 새로운 생활을 하겠다는 결심과 각오를 하고 이제 새롭게 출발합니다. 그렇게 각오하고 결심하고 새 출발을 한다고 한 발을 디디고 나서는 것, 그게 바로 회개입니다. 회개. 자, 마태복음 21장에는 두 아들 비유가 나오는데, 자, 첫 번째 아들은요, 맏아들에게 포도원에 가서 너 일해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아들은 네, 가겠습니다 하고 나중에 가지 않았습니다. 반면에 둘째 아들은 처음에는 가기 싫어했습니다. 아, 아버지 안 가겠습니다. 구약시대 때 아버지의 말씀을 안 듣는 자식들은요, 돌로 쳐 죽이라고 할 만큼 엄격한 부모 공경, 그 부모 거역에 대한 죄의 대가를 치르게 돼 있는데 이 둘째 아들은 그런 류의 자식이었습니다. 부모님의 말씀을 존중히 여기지 않았던 자식이었지만 나중에 뉘우치고 아버지 말씀대로 갔습니다. 자, 이 첫째 아들과 둘째 아들 중에 누가 아버지 뜻대로 한 것입니까? 당연히 둘째 아들이죠. 처음에는 안 한다고 했지만 나중에 마음을 돌이켜서 했던 둘째 아들이 아버지의 뜻대로 했습니다.
자, 예수님의 이 비유에서 첫 번째 맏아들은요, 대제사장을 비롯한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둘째 아들은 누구였냐? 자, 그 당시에 손가락질 받던 세리와 창기 같은 아주 악한 죄인 그룹들이 바로 둘째 아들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당시 제사장들과 지도자들은 그 사람들의 입장에서 보면 존경을 받는 사람이에요. 종교 지도자 아닙니까? 아주 긴 옷을 입고 다니면서 모세 율법과 성경책을 끼고 다니면서 와, 저 사람 바리새인이다, 저 사람 거룩한 사람이다, 박수를 받던 사람이었는데, 근데 예수님이 보시기에는 회개하지 않은 사람입니다. 삶이 돌아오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새로운 생활을 시작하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자, 왜냐하면 세례 요한이 왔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딱 가르쳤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뜻을 존중하고 회개한 사람이라면 자기 죄를 회개하고 마땅히 그 말에 순종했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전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세례 요한의 그 메시지를 듣고도 자기들은 옳다고 생각했고 여전히 자기들은 다른 죄인들에 비해서, 너희 같은 죄인들에 비해서 나는 의로운 존재다라고 생각을 했고 회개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회개할 것이 어디 있느냐? 우리 이렇게 사는데 이렇게 십일조도 바치고 이렇게 안식일 잘 지키고 때가 되면 이렇게 길게 기도도 하고 우리가 못하는 게 뭐가 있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충분히 의롭게 살고 있는데 우리가 회개할 게 뭐냐라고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삭개오 같은 자들은 아주 죄인들이죠. 사람들이 봤을 때는 이스라엘 백성의 기준이든지 아니면 이방 사람의 기준이든지 보면 아주 수준에 못 미치는 죄인들이었습니다. 죄인들. 뭐 흉악범들도 있었겠고 아주 더럽고 부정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들었을 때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겸손하게 자기들의 죄를 인정하고 거기서부터라도 돌이켜서 순종하려고 했습니다. 물론 그때 모든 세리와 창기가 다 회개했다는 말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회개하는 자들이 그들 중에 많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리 요한을 먼저 따랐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따랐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 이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요, 아무리 큰 죄를 지었을지라도 거기서 돌이켜서 이제는 거룩한 생활을 하기로 결심하고 또 계속해서 하나님의 뜻을 찾고 계속해서 하나님 뜻대로 살기만 하면 그 사람이 훨씬 더 복스럽고 그 사람이 훨씬 더 소망이 있다는 것을 성경은 확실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당시 사람의 생각으로는 깜짝 놀랄 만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당시의 사람들의 손가락질 받던 사람이었잖아요. 조롱을 받았고 이스라엘 백성 축에 끼워주지도 않았던 그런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런 자들을 향해서 세례 요한을 보내주셨는데 이 예수님은 세례 요한의 말을 듣고 또 예수님 자신의 말을 듣고 자신을 영접하는 이 사람들에게 더 소망이 있다. 이 사람들이 회개한 자들이다 라고 가르쳤으니 그 나라의 원래 종교 지도자들은 어땠겠습니까? 그냥 화가 났겠죠. 화가 나고 예수를 향해서 분노가 일어나고 예수에 대해서 불신하고 이렇게 공격적인 어떤 제스처를 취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요, 또 포도원 종의 비유를 하나 말씀하셨습니다. 포도원 주인이 자기 포도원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멀리 타국으로 떠났는데요. 근데 열매를 거둘 때가 와서 자기 종들을 그 세로 준 농부들에게 보냈더니 농부들이 어떻게 했냐? 이 종들을 다 잡아다고 심히 때리고 죽이고 돌로 쳐 죽였습니다. 여러 번 그렇게 보냈는데 결국 주인은 하다 못해 내 아들을 보내면 이 농부들이 아들을 존중해서 소산물 열매를 줄 것이다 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그런데 이 아들을 보냈을 때 종들은 아들도 똑같이 죽여버렸습니다. 그러면 주인은 농부들에게 어떻게 하겠습니까? 당장 가서 그들을 진멸하고 그 포도원을 다른 농부들에게 세를 주고 일을 맡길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서 정면으로 공격한 것입니다. 당시 존경받던 종교 지도자들은 하나님께 버림받고 그들이 이방인이라고 할례 없는 자들이라고 무시했던 다른 그 사람들이 열매를 맺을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근데 자기들의 입장에서는 전혀 받아들일 그게 힘든 말이었죠. 자기들 아브라함의 후손이었고 대대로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지켜주셨고 늘 외국의 압제에서도 보호해 주셨고 또 자기 나라를 세우시기 위해서 여러 은혜를 베푸셔서 여기까지 오게 됐고 그들은 그 성전 제도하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고 그렇게 종교 지도자로서 역할을 하고 있는데 주님께서는 그렇게 공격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돌봐주시기 때문에 언젠가 메시아가 와서 우리나라를 다윗의 영광으로 다시 회복시켜 줄 것이다. 지금은 로마 시대에서 압제당하고 고통당하고 돈을 세금을 수탈당하고 그렇게 살지만 이제는 메시아가 오면 우리나라 회복될 거다. 옛날에 다윗 왕국 시절에 전성기 다윗 왕국이 어땠습니까? 하나님이 어디로 가든지 이기게 하시더라. 다윗은 하나님 앞에 정말 위대한 왕이었는데 하나님 앞에 신앙이 참 좋았고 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다윗에게 엄청난 복을 주셨어요.
그리고 땅도 넓은 영토를 허락하셨고, 그래서 하나님을 잘 믿는 백성은 이렇게 세상 가운데서도 복을 받는다라고 그렇게 하나님이 보여주셨던 왕이 대표적으로 다윗 왕국이었죠. 그렇지만 이 다윗 왕국, 이 찬란했던 다윗 왕국으로 회복시켜 주실 것이라고 그들은 찰떡같이 그렇게 믿고 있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들에게 너희들은 열매가 없는 인생이야. 너희들 스스로 그렇게 의롭다 생각하고 하나님이 너희를 보살필 거라 생각하지만 너희들 열매가 없으니 너희들은 버림받는 거야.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는 열매를 맺는 저 세리와 창기와 같은 저 이방 민족과 같은 너희들이 자격 없다고 그렇게 무시했던 그들이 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했다는 것이죠. 자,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요, 하나님께서 내가 새롭게 모을 그런 하나님의 백성은 그 나라의 열매를 맺는 백성일 것이다 라고 하는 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삭개오의 내용을 통해서 우리 회개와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좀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회개는요, 우리가 이 주보 안쪽에 한번 보시겠습니까? 주보 안쪽에 소요리 문답 87문이 있거든요. 주보 안쪽에 87문 문답이 있습니다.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자, 문 시작. 생명에 이르는 회개가 무엇입니까? 답 시작. 생명에 이르는 회개는 구원의 은혜이고 이로써 죄인이 자기 죄를 바로 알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자비를 깨달아 자기 죄를 슬퍼하고 미워하고 그 죄에서 떠나 하나님께로 돌아가고 굳은 결심과 노력으로 새롭게 순종합니다. 아멘. 자, 생명에 이르는 회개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구원의 은혜이고, 구원의 은혜를 받은 사람은 죄인이 자기 죄를 바로 안다는 거죠. 아, 나 의롭다 생각했지만 나 하나님 앞에 더러운 존재였구나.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자비, 예수를 믿는 자에게 생명을 회복시켜 주겠다, 영생 주겠다, 죄사함 주겠다, 하나님의 양자로 삼아 주겠다 하는 모든 자비의 약속을 깨달아서, 아, 내가 죄 지으며 살았던 걸 슬퍼하고 미워하면서 죄에서 떠나 하나님께로 돌아가고 굳은 결심과 노력으로 새롭게 순종하는 그 사람이 생명에 이르는 회개를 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이 마땅히 맺어야 할 열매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으면 아무리 자기 죄를 슬퍼하고 뉘우쳤다고 할지라도 그것이 어느 정도인지 과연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회개가 되었다고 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구든지 잘못하면 우리 양심에서 말을 합니다. 너 그거 잘못된 거야. 양심의 가책이 있죠. 예수를 믿는 사람은요, 양심이 점점 점점 깨끗해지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뭐 남을 미워하거나 뭐 나쁜 짓을 해도 크게 가책은 있지만 그걸 덮으면서 살았던 인생이요, 예수를 믿으면 어떻게 되냐면 양심이 깨끗해지고 새로워지니까 누구를 향해서 미워하는 마음 하나만 딱 품어도 아이고, 내가 잘못했구나. 하나님 앞에 내가 이 생각 품으면 안 되는데, 그리고 실제로 행동 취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내 눈빛이나 말투나 이런 게 내가 잘못했구나 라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이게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은 양심이 새로워지기 때문에 이걸 깨닫게 되는 것이죠. 누구든지 양심의 가책은 느낍니다. 근데 믿는 사람은 더 선명하게 느낀다는 것이죠. 여러분, 가룟 유다는 어땠습니까? 가룟 유다도 양심의 가책을 크게 느꼈죠. 왜? 자기 스승 예수를 팔아먹었으니까 양심의 가책을 크게 느꼈는데 그의 선택은 어땠습니까? 이 양심의 가책이 정말 짓눌려서 너는 죄를 지어서 너는 나쁜 인간이야. 자기 죄를 계속 고발하죠. 양심은 검사거든요. 검사. 계속 죄를 고발하. 너 그러면 안 됐었어. 너 어떻게 그런 죄를 저질러. 양심이 하나님이 우리 마음에 새겨주신 율법이기 때문에 계속 고발할 때 그것에 짓눌려서 가룟 유다는 아이고 하나님 내 잘못했습니다라고 회개를 해야 되는데 그 회개를 하지 않고 자기가 그냥 목매달아서 죽어버렸습니다. 이게 양심의 가책에 짓눌린 사람들이, 하나님께 돌아가지 않는 자들이 하는 행동들이죠. 자살하면 어떻습니까? 자살하는 사람들의 그 심리가 어떤 죄에 깊이 짓눌리고 양심에 깊이 짓눌리는데 그 죄를 해결할 길이 없는 거예요. 해결할 길이 없어 굉장히 눌리고 눌리고 우울하고 막 낙심되고 막 우울증 오고 마음이 공허하고 하다가 에이, 나 같은 인간은 살 수 없어. 나는 죽어버릴 거야. 이렇게 자살을 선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 가운데 양심이 그렇게 나에게 죄를 고발할 때 우리는 죄를 깊이 인지하시고 죄를 직감하시고 죄를 정직하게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근데 그 다음 행동이 자살을 함으로써 그 죄에 대한 대가를 내가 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아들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과 상처와 아픔과 저주, 우울증, 낙심, 두려움, 불안, 우리가 가진 모든 문제, 단순히 천국에서 지옥으로 옮겨주시는 구원의 은혜를 넘어서서 우리 인생에서 겪는 두려움이 있죠. 두려움과 불안과 어떤 마음의 근심과 깊은 눌림과 모든 죄로 인한 그 결과, 허물, 모든 그런 더럽고 가증하고 순결치 않은 모든 그것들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함께 처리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양심이 깊게 눌릴 때 내가 그걸 처리하려고 하면 우리는 자살 100번, 1000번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날마다 나는 죽을 죄인이야, 나는 이런 죄인밖에 안 돼. 날마다 양심이 찔리잖아요. 그럼 그때마다 죽을 겁니까? 그때마다 내 손을 막 망치로 두드리고 그때마다 내 혀를 꼬집고 이렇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앞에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약속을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모든 더럽고 가증하고 죄의 저주들을 다 짊어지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결할 필요가 없고 이미 해결하신 예수님께 맡겨드리고 우리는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자비를 붙잡을 때 내가 너를 의롭다 해주겠노라, 내가 너의 양심을 깨끗하게 해주겠노라. 이게 회개이고, 회개에 합당한 삶은 내가 자살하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인생을 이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게, 그게 회개한 사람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정말 좋은 소식이죠. 우리 주님께서는 이 땅에 오셨을 때 단순히 너 구원해 줄게, 천국 보내줄게. 아니, 천국은요 나중에 결과적으로 우리가 들어가게 될 거예요. 그러나 지금 매일매일 살아가는 삶 속에서 닥쳐오는 스트레스, 그 불안감, 건강에 대한 염려, 경제, 먹고 살 것에 대한 불안감, 이런 모든 부분들을 우리 주님께서 다 해결해 주셨으니 우리가 주님의 약속을 믿고 매일매일 나를 돌봐주시는 주님을 의지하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주님 안에서 행복할 수 있습니다. 주님 안에서 기뻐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행복은요, 돈이 많은 데서, 내 이름이 높아지는 데서 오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이 나의 모든 악들을 짊어지셨고 그분이 나의 구원자가 되어주셔서 하나님 나라에 안전하게 인도해 주신다는 이 자비로운 약속이 나를 살게 하고 내게 힘을 주고 내가 쓰러져 지칠 때 일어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정말 감사합니다. 예수님 다 믿으시죠? 예수님 믿으시는 분들은 정말 세상에서 받을 수 있는 모든 축복을 지금 누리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은혜를 정말로 충만하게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자기의 죄악성을 깨달을 때마다, 양심에 막 찌를 때마다 눌릴 때 있겠죠. 그런데 그때 고개를 어디로 들어야 됩니까? 십자가를 향해서 드십시오. 예수님이 나를 대신해서 해결해 주셨습니다. 적극적으로 예수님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매달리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는 죄를 아무리 많이 지었다 할지라도 회개하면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너는 내 핏값으로 산 고귀한 나의 자녀다. 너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다. 나의 사랑하는 아들아. 내가 너를 끝까지 책임지겠다. 이 말씀 때문에 우리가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새기시고 또 하나님 뜻대로 순종하면서 여러분 남아있는 인생 가운데 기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기왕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사실은 예수 믿는다고 뭐 어려움 없겠습니까? 뭐 예수 믿는다고 이 죄악된 세상에서 나도 뭐 사고를 당할 수 있겠고, 내가 병이 생길 수 있겠고, 나도 인간관계 꼬일 수 있겠고, 어느 날 갑자기 우리 회사가 잘 돌아가지 않아서 월급이 줄어들 수도 있겠죠. 그러나 이 죄악된 세상에서 살아갈 때 우리가 예수님을 붙잡고 살아간다면 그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능력이요, 가장 큰 힘이 되고, 또 주님의 뜻을 순종하며 살아갈 때 풍성한 기쁨과 또 평안과 그런 행복감 가운데 주님을 높여드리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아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런 복된 삶이 저와 여러분에게 넘쳐나기를 정말 생명에 이르는 회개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서 하나님 나라에 안전하게 기쁘게 또 도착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생명에 이르는 회개, 그리고 삭개오가 회개하여서 변화된 삶이 어떠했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도 이런 삶 살게 도와주시고 죄책감에 깊이 짓눌릴 때 예수께서 모든 것을 담당하셨다는 사실을 깨닫고 주님께 시선을 고정하고 그리스도의 의를 붙잡고 주님만 붙잡고 생명력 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매일매일 우리와 동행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찬송 부르시겠습니다.